안녕하세요. 동동이 형입니다. 자, 오늘 매매할 때 어, 강하게 급등한 종목도 있었지만 어, 좀 매매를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종목들, 어, 좀 눈에 띄는 종목들을 몇 가지 같이 좀 공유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당연히 이제 SFA 반도체가 오늘 좀 눈에 띄는 하루였습니다. 자, 일봉을 보자면 제가 이제 보기 좋게 이런 추세선을 그었는데 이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평행되게 이제 선을 한번 그어봤어요. 저점은 저점끼리, 고점은 고점끼리 어느 정도 평행되게 이제 선을 그었는데, 자, 이렇게 고점 찍고, 그러니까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으면은 어떻게 돼요? 다시 이렇게 위로 올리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죠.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으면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나오더라는 거죠. 이번에도 다시 이렇게 고점, 고점, 고점을 올려내는 이 자리는 우리가 이제 매수해 볼 만한 자리죠. 그리고 밑에도 이제 계속 이 추세선 하단을 계속 치고 이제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의미 있는 그 돌파가 나왔어요. 의미 있는 돌파. 한번 올리고 난 뒤에 단봉의 캔들이 두 개, 세 개 하면서 지지해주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이 날짜가 좀 이렇게 좀 애매하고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도 이거에 대해서 좀 당황스럽긴 했었는데, 어, 보시면은 그 SFA 반도체입니다. 자, 이날이에요. 이날이 이십사 일 금요일인데 이십사 일자 금요일자에 어? 이게 왜 이렇죠? 이십사 일 금요일자에 아, 개인이 팔았군요. 아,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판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이날입니다. 이날, 이날. 아, 죄송해요. 목요일자 쭉 양봉으로 멋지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올리고 난 뒤에 단봉의 캔들 두 개가 지지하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날 갑자기 그 윗꼬리가 크게 생기면서 이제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이때가 어, 좀 이상했었습니다. 외국인이, 외인이 이십사만 주를, 이십사만 주라고 이야기할게요. 이게 지금 백만으로 이렇게 단위가 되긴 하지만 이십사만 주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걸 던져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길래 굉장히 좀 난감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밑으로 많이 떨어지면 좀 문제가 생겼는데 일단은 여기를 지지해 줬다는 거죠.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한 번 더 이제 담력 테스트를 하고 한번 금요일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금요일자에 보니까 이십사 일자에 네, 좀 뭔가 그래도 이렇게 많이 무너졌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물량은 아직까지 전혀 문제가 없더라는 거죠. 뭐가 문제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종목의 그 기간별 매수 상태를 좀 보면, 자, 육 개월치를 보면 어, 개인들이 많이 샀다가 이제 슬슬 이제 팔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럼 일, 일 개월치를 보면은 최근에 이제 기관이 좀 많이 좀 사는 어떤 경향이 있고요. 개인들이 좀 이렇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많이 샀다가, 자, 이쯤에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팔면서 계속 팔고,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제 잡아서 이제 그 물량을 받아서 이제 올려내는 그런 모양이 지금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나. 그게 이제 좀 수급 면에서 좀 합당한 좀 모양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좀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전 고점, 여기 두드리는 자리가 보이시죠? 자, 두드린 자리가 보이시죠? 근데 오늘 여기를 뚫어내면서 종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그 효과창도 완전히 그 퍼펙트 완점이었고요. 그리고, 어, 오늘 들어온, 어, 이 거래도 개인 이렇게 많이 팔면서 외국인이 다 받아 먹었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받아 먹었다. 그러면 이 자리가 다시 내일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좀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와도 오천구백 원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거나 혹은 밑으로 아래 꼬리 줬다가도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제 수급이 괜찮다면 곧바로 날아가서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이제 넘어서 버릴 수 있는, 어, 그런 발판을 마련해지지 않겠나 생각을 해봐요. 그 SFA 반도체가 왜 올라가나 라고 보니까, 자, 영업이익률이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보시면 이백억, 삼백억, 삼백구십억, 그 다음에 원래 예상치가 오백억입니다. 그 칠백억, 그리고 그 다음에는 팔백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순이익도 이렇게 점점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만한 그런 추세선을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더 올라갈 여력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역사적인 정고점, 역사적인 신고가가 이제 대략 뭐 이런 자리 되겠죠. 어, 저는 이게 올라가면서 한번 이렇게 올라가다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박스, 그리고 한번 요번에 한번 쭉 한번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좀 한번 연출되지 않겠나 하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 어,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소부장 관련주들을 이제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요. 제약바이오가 이 년, 삼 년 동안 밑으로 꺼지다가 아, 이제 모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이미 많이 올랐고, 그러면 이제 오를만한 종목이 뭐가 있는가? 우리나라 대표하는, 어, 기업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를 뒷받침해주고 같이 이제 올라갈 만한 종목들, 반도체 관련주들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네패스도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이게 월봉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막 치고 있는 모양이 보여요. 이 고점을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거래도 한번 강하게 막 들어오고요. 최근에 엄청나게 들어오죠. 자, 일봉을 한번 봅니다.
전 역사적인 전고점 계속 두드리다가 밑에서 다시 이제 돌려내고 또 막 쳐대죠. 자, 오늘자 이 삼각 수렴 패턴을 올려냈으니까, 자, 이제는 여기 삼만 사천오백 원을 이제 소화 터치하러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네패스, 네패스 수급을 보니까, 자, 오늘자 강하게 이제 치고 오른 자리가 외국인 기관이 한꺼번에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전에 여기 사-, 올려내면서 이제 거래가 좀 터진 자리가 있죠. 이 자리가 칠월 십칠일자인데 칠월 십칠일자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해서 올리죠. 그러니까 쭉 올리다가 내리면서 훅 올리고 내리다가 훅 올리면서 이 수급을 땡겨서 이렇게 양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패스, 이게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계신 게 네패스죠. 네패스의, 어, 실적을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보겠습니다. 어, 좀 좋아지다가 올해가 좀 약간 주춤해 볼 만한 자리구나라는 거, 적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또 이걸 또 미래를 보고 이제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는, 어, 이천이십일 년 내년과 그 다음 해가 적, 흑자로 전환되고 굉장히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미리 이제 선반영되는 그런 관점에서는 벌써 칠월이니까 이제 육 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죠? 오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다음 해가 되는데 얘는, 어, 선반영돼서 이제 오를 만한 그런 자리가 되지 않는가. 수급도 따라주고 주가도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을 보니까 이미 역사적인 신고가는 이제 이렇게 이전 고점을 올리고 난 뒤에 지금 박스 모양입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올려내면은 그 뒤로 이제 한번 더 시원하게 한번 날아갈 만한 그런 자리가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어, 지난주에 벌써 날아갔던 테스 한번 볼까요? 자, 테스를 보니까 테스의 한 주봉을 한번 먼저 볼게요. 원래 테스 주봉을 보니까 여기서부터 강하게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오르는데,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저점을 이렇게 올리는 거와 저점을 이렇게 올리는 거, 자, 요런 그 추세선이 지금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기 이제 거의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요게 지금 주봉상 눈에 보이는 거고, 일봉상 봤을 때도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콩당 콩당 하다가 이 바닥권에서 이제 들어 올리죠. 그러면 이 추세선의 상단까지 한번 우리가 삼만 오천 원 혹은 그 이상도 한번 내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전 고점까지 일단은 터치가 됐어요. 거의 터치가 됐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기 위한 뭔가 이제 움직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 일 연장 툭툭툭 쳤는데 다시 이렇게 누를 수도 있어요. 누를 수 있지만 결국 이 강한 이 이 저항이 되었던, 이 세 번의 저항이 되었던 자리는, 네 번의 저항이 되었던 자리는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의 타이밍 돌파할 때를 사든지 아니면 밑에 눌러졌을 때 오일선이 살짝 깨졌을 때 한번 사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가져가는 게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테스, 자, 테스의 그 상황을 보니까 이때 갑자기 이제 들어 올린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아, 무려 어, 거래대금이 이제 천오백 맞나요? 아, 이 거래대금 왜 제가 지웠죠? 하다가 잘못해서 눌러서 지운 것 같은데요. 자, 이때가 대략 그 이십삼 일 목요일인데, 이십삼 일 목요일 날 이것 또한 그 외국인 기관 그리고 금융투자 이런 애들이 전반적으로 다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강하게 이 매물벽을 탁 뚫어 올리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하나, 둘, 셋. 거의 사 개월치, 삼 개월, 사 개월 횡보하던 자리를 돌파를 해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오늘은 개인이 좀 사면서 살짝 음봉이 나오긴 했는데 외국인 기관이 팔죠. 결국에는 외국인 기관이 한 팀, 그리고 개인이 한 팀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어, 개인이 못 이기겠죠. 당연히 못 이길 것 같고요. 그, 이 테스의, 어, 매출 내용을 좀 보자면은 영업이익이 자, 육백억, 오백억, 백억 굉장히 안 좋아졌다가 삼백, 오백, 사백오십 이런 식으로 점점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어, 단기 순이익도 마찬가지, 어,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굉장히 좋아지는, 어, 이백 퍼센트 정도 좋아지는 어떤 그런 모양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어, 전고점을 한번 노려보는 거죠. 전고점을 한번 노려보고 주봉상 봤을 때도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이 전고점은 이미 뭐 터치가 임박했으니까요. 우리의 어떤 목표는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터치하는 거에 한번 중점을 둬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수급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좀 가능하지 않겠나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테스 하니까 또 테스나가 또 생각이 드네요. 이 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리면서 이제 살짝 뚫어냈어요. 종가 매수하기가 참 좋았던 자리고 오늘 반짝 날라갔습니다. 이게 다시 이렇게 더 날아갈 수도 있고 눌러질 수도 있고, 어, 좀 이제는 변동성이 좀 만들어질 만한 자리죠. 이격도가 넓혀지면서. 그래서 이 파란색 동글뱅이 딱 돌파하는 자리가 절묘한 매수의 타이밍이었다라는 거, 그런 거 우리가 한번 마음속에 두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살짝 혓바닥 내몄을 때는 종가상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자리였구나 라는 걸 이제 다시 한번 또 느끼죠. 어, 제가 이제 매매하는 그 매수 타이밍을 이제 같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니까 밑으로 떨어질 때, 오를 때, 떨어질 때, 올릴 때 뭐 이런 느낌인데, 자, 돌파할 때 나왔을 때, 돌파한 언제죠? 돌파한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자에 기관이 많이 샀어요. 그리고 그 전날 이렇게 양봉으로 땅, 땅, 땅 세 개가 나온 날도 어, 이렇게 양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아, 그러면서 결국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좀 많이 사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게 지금 기관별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모양이 형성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최근에 이제 그 최근에 일, 이 개월 정도는 어, 기관이 계속 많이 사고 있네요. 개인은 계속 팔고 있고 이제 그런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는 개인들이 많이 샀겠죠. 네, 기존 개인들이 많이 샀어요. 자, 이제 좀 역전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좀 제대로 수급을 맞춰가지고 올라갈, 어, 가능성을 좀 열어둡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꼭 이제 외국인 기관만 사가지고 올려야 되는 그런 그 시대는 좀 이제 지나야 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해요. 개인이 많이 사면서 올라가는, 어, 그런 좀, 어, 시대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테스나가 기업 분석을 했는 보면요. 자, 영업이익이 보시면은 구십구억, 백팔십억, 이백사십억. 자, 올해 예상 그리고 내년 예상이 또 계속해서, 어, 좋아지면서 경신하고 있는 모양이 보였을 때는, 어, 분명히 이제 주가도 좀 이거에 좀 반영이 돼서 좀 더 올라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월봉은 이제 이런 모습이고요. 일봉을 봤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저점 올리면서 퉁, 퉁, 퉁. 금요일자 매수하기 굉장히 절묘한 타이밍이었죠. 네, 그리고 오늘 또 강하게 올랐습니다. 삼 점 몇 퍼센트밖에 안 올랐잖아요. 아, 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죄송합니다. 자, 십, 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아무튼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 이 종목도 따라잡기보다는 좀 이렇게 눌러질 때를 좀 기다려서 매매를 하자. 오일선을 터치할 때 매매할 때가 가장 좀 분할로 첫, 첫 분할로 들어가기 좀 절묘한 타이밍이죠. 그래서 오늘 소부장 그리고 비메모리 관련주들 이제 관심을 좀 가져보자 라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